호색일대남은 1682년에 출간된 소설로 일본 근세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인 이하라 사이카쿠의 대표작입니다. 제목은 호색의 일생을 바친 남자라는 뜻으로 주인공 요노스케가 7살부터 60살까지의 일생에 걸친 연애와 방탕한 삶을 87개의 이야기로 엮어냅니다. 호색일대남의 주인공 요노스케는 7살 때부터 60세가 될 때까지 3,742명의 여성과 관계를 맺었으며 725명의 남성과도 관계를 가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 문학과 역사에 관심 있는 사람, 새로운 관점의 문학을 경험하고 싶은 사람, 전통적인 사랑 이야기가 아닌 다양한 인간관계에 대해 알고 싶은 사람에게 필요한 책입니다. 이 책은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찾았습니다. 호색일대남은 지식을 만드는 지식 출판사에서 2017년 1월 16일 출간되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